어, 오늘은 산을 아무리 뒤져도 난이 잘 안 보이네요. 그런데 오늘은 여기 또, 또 신기한 게 뭐 멧돼지가 마른 목욕을 하고, 예, 흙을 그냥 일반 마른 목욕을 하고 간 것 같습니다. 음, 여기 마른 목욕을 하고 나무에 등을 비벼간 흔적도 있네요. 어, 여기 이 산에도 멧돼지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이 멧돼지가, 멧돼지들이 겁이 나서 저는 한 번씩 조금 지나가다가 고함 한번 질러주고, 그다음에 나무로, 예, 나무를 탁탁탁 치고 이렇게 사람이 가고 있다, 멧돼지가 비켜라, 이런 식으로 제가 신호를 하거든요. 어. <laughs> 예, 오늘은 여기서 산행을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